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참고하고 또 의식하고 살아가는 것이 사람들의 말이죠. 또 현실입니다. 현실 무시할 수 없으니까. 또 다수의 그런 의견들, 다수가 하고 있는 것, 그런 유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또 좀 잘 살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고 또 어떤 목표를 이루는 것을 인생의 그러한 목표로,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성공하기도 하고 목표를 이루기도 하고 참 열심히 살아갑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죠. 그런데 그러한 열심과 노력과 성공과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과 상관없이 사람들이 모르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만 말하고 있죠. 영적 문제입니다. 성공도 하고 다 가지고 있고 노력도 하고 열심히 살았지만 그 노력과 열심 상관없이 이 영적 문제라는 것이 어느 날 사람들에게 찾아오면 그 영적 문제로 말미암아 가지고 있는 그 노력이 무색해지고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 영적 문제라는 거 이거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도대체가 더 무섭죠. 여러분들 이제 눈을 감고 상대방하고 싸운다 생각해 보십시오. 눈만 감아도요 공포가 찾아옵니다. 어두운 깜깜한 밤에 아무것도 없는 길을 갈 때 왜 무섭습니까? 안 보이니까 무서운 거거든요. 이 영적 문제라는 것이 분명히 우리 인생에 있는데 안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 영적 문제가 우리가 다 노력을 하고 성공을 했는데 그거하고 상관없이 어느 날 찾아오는데 사실은 이 영적 문제에서부터 모든 문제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마치 시한폭탄 같은 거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영적 문제를 가지고 모르고 살아간다. 시한폭탄을 하나 우리가 머리 위에 두고 살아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게 언제 터질지 몰라요. 어떻게 터질지 몰라요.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거죠. 이게 우리의 후대에게 터질 수도 있고 우리의 가정, 가문, 또 이게 질병으로 경제로 어떠한 방식으로 터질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성경에서만 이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영적 문제로 말미암아 사실은 우리에게 재앙이 오는 거거든요. 재앙이란 말을 우리가 국어 사전에서 찾아보면 뜻하지 않게 생긴 그러한 불행한 병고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영적 문제 이거 모르니까 뜻하지 않게 갑자기 생기니까 대책을 세울 수도 없는 거죠. 이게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거죠. 하나님이 이 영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신 방법이, 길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 복음이 구약성경 때는 피제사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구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바로 이 피제사를 드리면서 자기의 죄 문제를 해결받고 영적 문제를 해결받았습니다. 결국은 이 죄로 말미암아 영적 문제가 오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영적 문제가 오는 거거든요. 사단으로 말미암아 이 영적 문제가 오는 거거든요. 모든 영적 문제의 시작은 사실은 하나님 떠나고 떠난 이유가 죄인데 그 죄로 말미암아 또 그 죄로 말미암아 모든 인간을 사로잡는 이 사단, 사실은 이 영적 문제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피제사 이것을 통해서 너희들이 거기에서 해방받고 너희들이 그 문제를 넘어서라. 그래서 구약은 수천 마리 수억 마리의 양을 잡으면서 그들은 그렇게 영적 문제를 해결받은 것입니다. 그래서요, 구약 성경에도 보면 시대 시대 때마다 하나님은 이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 피제사. 그런데요, 웃긴 게 뭐냐면 피제사를 드린데도 불구하고 피제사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이 피제사를 드리니까 재앙이 오는 거예요. 피제사를 드렸다니까요. 들었다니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재앙이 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의미를 알지 못하니까요. 피제사는 바로 오실 그리스도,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그리스도를 니들이 바라보라는 거거든요. 그 구약의 사람들과 우리하고 다른 게 뭡니까? 그들은 오실 그리스도를 그렇게 바라봤던 거고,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하늘 보좌에 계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그 그리스도를 우리는 바라보는 거거든요. 모든 문제를 끝내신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시대 시대 때마다 이 복음의 의미를, 피제사의 의미를 놓쳐버리고 재앙을 만난 그 시대에 하나님은 렘넌트를 세우셨습니다. 그 렘넌트의 의미가 뭡니까? 남은 자입니다. 복음을 가지고 남은 자. 그래서 복음 때문에 남는 자가 되는 사람들. 그들은 남을 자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복음 가진 후대를 남길 자가 되는 것. 그들이 렘넌트였습니다. 그럼 이 시대의 렘넌트는 누굽니까? 우리예요. 우리가 렘넌트입니다. 이 시대의 재앙을 막을 뭘로요? 우리의 성공으로 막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가지고 막는 사람들이죠. 그러면 어디에 우린 집중해야 됩니까? 복음에 집중하는 거죠. 복음에 집중하지 못하고 복음의 의미를 우리가 놓쳐버리는 순간 시한폭탄처럼 재앙은 우리에게 터져버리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신앙생활 하는데도 불구하고 10년을 다니고 20년을 다녔는데도 불구하고요. 막 재앙이 오는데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무당된 사람도 있다니까요. 이 복음의 의미 알지 못하니까. 교회를 그렇게 열심히 다녔는데 새벽 기도를 한 번도 안 빠지고 다녔는데도 불구하고 이 복음을 정확하게 붙잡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알지 못하니까 영적 문제가 오는데 복음 가지고 안 되니까 안 되는 겁니까? 사실은 제대로 못 붙잡은 거죠. 다른 것 붙잡다가 결국은 그렇게 무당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시대의 이 재앙들은 복음 아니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가 아니고서는 절대로 절대로 시대에는 너무 나갔다 싶으면 우리 가정과 후대와 우리 현장의 재앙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노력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노력 안 해도 그리스도면은 이 재앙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재앙이라고 하니까 너무 막 망하고 막 망하고 막 그냥 쫄딱 망해가지고 돈 한 푼 없고 그게 재앙, 그것만 재앙 아닙니다. 어떤 모습으로 올지 몰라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는 그 재앙을, 우리에게 찾아오는 재앙을 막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의 재앙을 막는 렘넌트란 사실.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이거를 붙잡은 자들은 하나님은 시대 시대 때마다 구약에도 무조건 축복하셨죠. 그 대표적인 예가 누굽니까? 그 대표적인 예가 요셉이고 모세고 다윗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요셉이요 다윗이요 또 바울 같은 그런 렘넌트입니다. 정말 복음 회복해야 됩니다. 지금 많은 전쟁과 또 많은 정신병과 많은 일들이 지금 막 터지고 있거든요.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접합니다. 그런데 그게 남의 일같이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당장 나에게 영향을 안 주거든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이 안 걸린 것보다 내가 감기 걸린 게 더 큰 거예요. 그런데 그게 멀지 않았거든요. 이게요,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막을 수 있는 복음을 하나님이 어디에 주셨냐? 교회에 주셨거든요. 교회. 그런데 교회가 복음 놓치고 다른 거 합니다. 육신 싸움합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굉장히 지금 교회들이 서로서로 공격하고 육신에 빠지고 다른 것 붙잡고 서로 공격하고 지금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복음에 집중해야 됩니다. 누가 그러건 말건, 누가 말하건 말건 우리는 복음에 집중해야 됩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신 그리스도, 하나님이 구약에도 그렇게 모든 재앙을 막았던 그 복음, 피제사, 신약의 십자가에서 그거 완성하신 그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 살리는 렘넌트의 길을 가야 합니다. 이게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복음으로 남은 자요, 남는 자요, 남을 자요, 남길 자의 길을 우리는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를 택해 주신 거예요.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정체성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이 단체에 들어왔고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이거 아니라면, 이 복음이 아니라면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더 잘 살 거예요. 왜요? 세상 사람들은 오히려 우리보다 제한받는 게 들어가거든요. 술 마음껏 먹고 막 마음대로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거 하나 주셨죠. 그게 바로 이 복음입니다. 피제사. 이거면 충분합니다. 모자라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모자라니까 교회들이 자꾸 다른 거 붙잡고 하다 보니까 영적 문제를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교회 다니는 분들을 제가 비판하는 건 아닌데 이렇게 만나보면요, 진짜 영적 문제가 너무 많이 와 있어요. 제가 뭐라고 얘기를 못하지만, 그런데 정작 힘들면서도 열심히 교회를 다닙니다. 왜요? 그 문제 해결받아 보려고 열심히 교회 다닙니다. 그런데 정작 뭘 모르는지 아세요? 이 복음을 잘 몰라요. 오늘 이 말씀처럼 이 시대가 재앙 만나버렸습니다. 오늘 13, 14절에 있는 대로 갑자기 광풍이, 미친 바람이죠. 말 그대로. 갑자기 일어나는 바람이에요. 잘 가다가 잘 가다가 갑자기 바람이 일어나는데 어떻게 할 수 없단 말이죠. 13절에 보니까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그들이 쫙 가는데 갑자기 얼마 안 돼서 섬 가운데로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잘 살아가는데요. 잘 살아간단 말이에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생각대로 잘 살아간단 말이에요. 또 일도 잘 돼. 내 생각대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져. 잘 살아간단 말이죠. 그래서 내 인생 괜찮네. 그런데 얼마 안 가서 갑자기 유라굴로라는 광풍 같은 그런 일들이 우리 개인에게 찾아온단 말이죠. 이게요, 이게 참 골 때린 게 뭐냐면, 차라리 알면요, 미리 이렇게 대비하고 어떻게 해야 되겠다 싶은데 갑자기 이렇게 생기는 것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당황이 되잖아요. 갑자기 우리 인생에 이 영적 문제가 우리 개인에게 찾아오면요, 당황이 됩니다. 어느 한두 번 찾아오면 어떻게 되겠지만 이건 산 넘어 산이란 말이죠. 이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육신적으로는 한계가 온단 말이죠. 이게 정신병으로 올 수도 있고, 우리 가정에 가문에 이 영적 문제들이 찾아오는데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그 가정 속에 정신병 걸린 사람 한 사람 있어 보십시오. 그거 감당 안 됩니다. 감당 안 됩니다. 귀신 들린 사람 한 사람 있으면요, 그 집이요 완전히 박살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귀신 들린 사람 이렇게 만나서 하는데 그 집이요, 완전히 이 한 사람 때문에요, 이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툭 하면 나가가지고 발작을 하면 그 지역에서 동네에서 손가락질을 하지. 심하면 칼 들고 설친다니까요. 칼 들고. 막 가문에 막 사람들이 죽어나가기 시작하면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 현장에 계속 어려움이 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앞으로 넘어져도 뒤로 넘어져도 막 코가 깨지는 막 그냥 뭘 해도 안 되는 사람 있어요. 뭘 해도 안 되는 사람. 저 진짜 봤거든요. 이야, 실력도 있고 학벌도 있고 대단한데 뭘 해도 안 돼요. 해도 안 돼. 본인 스스로가 또 안 되는 쪽으로 자꾸 선택을 해요. 희한하죠. 뭘 인도를 받는지 안 되는 쪽으로 자꾸 선택을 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아우 그냥 하면 될 텐데 왜 저런 선택을 할까 이럴 정도로 이 뭐에 인도를 받는지 참 희한하더라고요. 그래서 교회는 육신적인 거 가지고 그거 가지고 진리인 것처럼 공격하고 그것을 위해서 그것이 신앙생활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사실은 육신적인 건요, 다른 종교에서 더 경건하게 잘하더라고요. 저는 그 불교인 사람들 보면 절에서, 밖에서는 모르겠어요, 누가 불교도인지. 근데 절에서 만나보면 얼굴에 진짜 자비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막 광채가 나요. 거기 절에 들어가서 만나면요, 이렇게 하면서 굉장한 자비가 막 풍겨 나와요. 근데 우리 교회는요, 교회 오면 사람들이요, <laughs> 아는 체도 안 하거든. 그렇잖아요. 딱 큰 교회 가보면 그래요. 나 살기도 바쁘거든요. 근데 교회가 복음을 모르니까 지금 다른 거 하고 있으니까 굉장한 지금 어려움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시대가 점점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재앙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11절 12절의 인대로 자기의 경험을 가지고 문제가 오면 경험을 가지고 해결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의 여론을 따라갑니다. 백부장이 그 선주의 말을 더 믿더라. 여론과 경험 따라갑니다. 그리고 편리한 것, 그 섬이 지금 정박하기에 불편해. 작으니까. 그래서 좀 더 넓은 항구로 가자. 편리한 것을 따라갑니다. 자기 방법대로 살아가는 거죠. 자기 방법대로 해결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지 않습니다. 바울이 분명히 10절에 분명히 어려움이 오니까 여기에서 머물자 하는데 듣지 않습니다. 그런데 인생 잘 살아가다가 어느 날이란 시간표가 반드시 옵니다. 어느 날이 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갑자기 찾아오는 이 광풍 같은 재앙들. 이게 재앙을요, 자꾸만 육신적인 거에만 맞춰서 생각하지 마십시오. 영적으로 재앙이 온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안 믿어지고요. 내가 메말라 버리고요. 은혜가 안 되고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없는 상태가 재앙 중에 재앙입니다. 그래서 노력해도 안 되고 방법을 써도 안 되고 나에게 있는 이 상태가 해결되어지지 않는 상태가 계속 지속되어지는, 겨우겨우 살아가는 그러한 시간들이 오는 거죠. 내 신앙도 겨우겨우 살아갑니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20절에 있는 대로 구원의 여망이 끊어지는, 어떻게 내가 나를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옵니다. 절망과 포기 상태가 오는 거죠. 신앙생활도 그런 상태가 옵니다. 절망과 포기하는. 왜냐하면 기도해도 안 되거든요. 말씀을 들어도 은혜가 안 되거든요. 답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세상 방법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전환점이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에 전환점이 필요합니다. 나를 살리는 전환점이 필요합니다. 현장을 살리는, 현장을 영적으로 살리는 전환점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에. 그래서 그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은 하프타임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축구 경기를 할 때도 하프타임이 있습니다. 하프타임에 뭐 합니까? 전반전에 다 쏟았던 체력을 비축하고 몸 상태를 점검하고 다친 부분을 치료하고 그리고 작전을 다시 짜는 거죠. 그러면서 후반전을 대비하는 거죠. 그 하프타임, 그게 전환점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잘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우린 이 작전을 짜는, 나를 돌아보는, 나의 영적 상태를 다시 살리는, 치료하는 그러한 하프타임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가 메말라서 또 우리가 갈급해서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우리가 메말랐다는 증거가 기도가 안 되어지고 집중이 안 되어지고 이 말씀이 은혜가 안 되어지는 거죠. 제가 왜 이 말씀드리냐면 이번 주에 만난 분 중에 그렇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신앙생활 하구나. 사람들한테 얘기는 못해요. 얘기는 못해요. 우리 현장에도 우리 교회에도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은 한 시대를 살릴 때 성경의 구약에 보면 한 사람이었습니다. 복음 가진 한 사람, 그 한 사람이면 됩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현장에 그 한 사람이면 됩니다. 한 지역, 가문, 산업, 경제, 하나님은 그 한 사람 때문에 다 살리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는 이 하프타임, 나를 재정비하는 하프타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게 모세에게 있어서는 호렙산이었죠. 엘리야에게 있어서도 호렙산이었죠. 바울이 사도행전 9장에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아라비아에서 한 2년 동안 있었다라는 그러한 기록도 있습니다. 그러한 시간들이 필요했던 거죠. 나를 정비하는, 다시금 영적으로 회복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의 인생은 다시금 전환점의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우리에게 임해야 됩니다. 붙잡혀져야 됩니다. 믿어져야 됩니다. 그 속에서 뭐가 보여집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26절, 24절, 23절, 25절 보니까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바울이 전하죠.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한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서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붙잡혀지는 것입니다. 정말 힘든 일이 있나요? 혹시 나에게 어떠한 내가 상태에 있습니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소원이 있습니다. 내가 복음 가진 렘넌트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다시금 하프타임의 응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살 수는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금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길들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저는 그렇더라고요. 사람은요, 사람은 나의 갈급함과 나의 부족함과 또 나의 그 깊은 것들을 해결할 수 없더라고요. 채워줄 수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친해도 채워줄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가끔 미리 지금 천국 간 저의 가장 그 친한 친구가 생각이 나요. 왜냐하면 항상 이 영적으로 깊은 얘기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항상 이렇게 주고받으며 이해를 했거든요. 하나님은 저에게 그 사람마저도 의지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거죠. 하나님으로 채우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으로 채우셔야 됩니다. 그리스도는 완전하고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충분하다라는 말이 구호가 아니라 나에게 확인되어지는 순간 끝나는 거죠. 더 이상 사람이 필요 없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배경, 사도 바울처럼 배설물처럼 느껴지겠죠. 정말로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라면. 그러니까 저도 이게 안 되다 보니까 자꾸 다른 것을 이제 붙잡으려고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목사이지만 다시금 이 하프타임을 통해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재앙과 광풍을 만난 이 시대에 이것을 살리는 렘넌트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것 때문에 부르셨어요. 이거 깨닫지 못하면 깨달을 때까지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외로움도 주시고 우리에게 갈등도 주시고 어려운 일도 주시고 이거 가야 합니다. 이런 소리 저런 소리 사람의 소리가 많이 들릴 겁니다. 듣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참고만 하시고 그냥 이 길을 가십시오. 우리 한 번 가는 거잖아요. 이제 점점 점점 나이는 먹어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육신적으로 할 수 없는 그런 나이가 오겠죠. 그 전에 이거 빨리 붙잡고 이 길 가야 합니다.
지금 현장은 창세기 3장, 6장, 11장에서 나오는 그러한 재앙 임했습니다. 그 광풍이 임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이 시대에 이 재앙이 임해 있습니다. 복음 모르면 나도 거기에 영향 받아야 됩니다. 우리의 산업이 거기에 영향 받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경험과 여론과 선행과 율법을 가지고 이 속에서 살아가고 자기의 닥쳐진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만 해결할 수 없습니다. 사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종교인들요, 영적으로 이렇게 어려움 당하는 관심 없어요. 관심 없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육으로만 해석하는 거죠. 육신으로만. 그러니까 예수님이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눈먼 자에게 눈을 띄고 귀신을 내쫓으니까 저거 귀신 들려가지고 바알세불의 왕이야. 귀신 들려가지고 지금 쫓아낸다면서 막 그러고 지들은 못하면서 눈뜬 자를 띄어나니까 막 그 주일날 안식일날 이걸 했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면서 그 사람이 눈을 뜨든 말든 앉은뱅이가 일어나든 말든 귀신이 쫓겨나든 말든 거기에 관심 없습니다. 현장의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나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재앙? 나만 잘 되면 돼. 우리는 이 현장 속에서 그런 사람들의 말을 들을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관심은 예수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영적으로 무너진 모든 사람들에게, 특히 나에게, 내가 잘 되자 거기에 관심 갖는 그게 아니고 영적으로 내가 살아나야 되니까 오직 그리스도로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로만. 많은 얘기 이제 나올 거예요. 지금 많은 사건들이 터질 겁니다. 여러분들 오직 그리스도 그거 붙잡고 가십시오. 지금 내가 가는 길이 그거하고 상관없이 렘넌트의 길을 가고 있다라고 붙잡으시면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창세기 3장 15절의 여자의 후손, 노아에게 주셨던 네피림 시대 때 노아에게 주셨던 창세기 6장 14절의 방주, 출애굽 노예 시대 때에 모세에게 주셨던 출애굽기 3장 18절의 피제사, 바벨론 포로 시대 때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임마누엘, 로마 속국되었을 때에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복음. 지금 우린 어떤 복음을 붙잡고 있습니까? 끝난 복음을 붙잡고 있는데 아직 안 끝났다면 하나님은 끝내길 원하십니다. 끝내면서 렘넌트의 길을 가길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이거 붙잡고 우리는 살리는 길을 가야 됩니다.
우리가 가는 길, 사도 바울이 22절에서 25절까지 얘기한 대로 아무리 문제가 일어나고 아무리 풍랑이 불고 그래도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생명을 해할 수 없다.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가이사 앞에 서야 하는 렘넌트의 길을 가기 때문에, 살리는 길을 가기 때문에 정말 이번 한 주가 하프타임의 응답을 받는 한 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과 응답과 은혜와 평안과 힘을 얻는, 답을 얻는 그 렘넌트의 길을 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끝내셨다라는 이 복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나 자신을 살리는 렘넌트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의 축복을 누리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